오늘은 욕실을 조금 바꿔줬습니다. 수시로 변기나 세면대가 고장나서 좋은 걸로 바꿔줬어요. 넥타 압착기를 처음 사봤는데요. 검색해보니 포도와 설탕, 꿀이 필요하다네요.
Hmm. Is blue lemon. Hip. Zimapods.
다행히 경보기가 제때 울려줬는데 소리가 커서 잠깐 영상 볼륨을 내려놨습니다. 그렇게 도둑은 현장에서 검거됐고 현상금도 챙겨볼 수 있었어요.
Reb.
드디어 포도를 수확해서 넥타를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So, and ooh. Ah. Ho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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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i. Ah. Hebria. Ah. You. Oh, pray. Mira, oh. <laughs> Dragon blood. <laughs> Huh? Yep, that's in. Grim.
포도가 생각보다 많이 수확돼서 이것도 따로 판매가 될까 싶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여기도 판매가 안 돼서 그냥 포도를 많이 가진 사람이 됐습니다.
Dress melon ton.